이십 년 전 버려진 강아지 주인 찾기 포스터에 나타난 사람, 부산 동물보호소 사연이에요. 지난달 보호소 게시판에 포스터가 붙었어요.
이십 년 전 이 강아지 입양하신 분 찾습니다. 김민준님 연락 주세요.
포스터를 붙인 사람은 보호소에서 사십 년 일한 최영희 씨 육십 세예요. 이번 달 은퇴하면서 꼭 찾고 싶은 사람이 있었대요. 일주일 뒤 삼십 대 남자가 보호소를 찾아왔어요.
저 김민준인데요. 포스터 봤어요.
영희 씨가 남자를 보더니 눈이 커졌어요.
민준이 그때 그 중학생?
이십 년 전이었어요. 보호소에 믹스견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. 목에 목걸이가 있었는데 사랑해 준서야 엄마가 라고 적혀 있었대요. 보호소 직원들은 주인을 찾으려 했어요. 근데 연락처가 없었죠. 개는 초코라고 이름 붙여졌어요. 육 개월이 지났지만 아무도 입양 안 했어요. 어느 날 중학생이 왔어요. 교복 입은 민준이었어요.
저 초코 데려가고 싶어요.
영희 씨가 물었어요.
입양비가 오만 원인데 괜찮겠니?
민준이가 주머니에서 봉투를 꺼냈어요. 동전이랑 천 원짜리 지폐가 가득했어요.
삼 년 동안 모았어요. 여기 딱 오만 원이요.
영희 씨는 민준이한테 물었어요.
왜 초코를 데려가고 싶어?
민준이가 조용히 말했어요.
초코도 버려졌잖아요. 저도 학교에서 왕따예요. 같이 있으면 덜 외로울 것 같아요.
영희 씨는 초코를 입양 보냈어요. 민준이가 초코를 안고 갔던 모습이 기억났죠. 그게 마지막이었어요. 그 뒤로 이십 년간 소식이 없었어요. 은퇴 한 달 전 영희 씨는 창고를 정리했어요. 옛날 입양 기록 박스에서 초코 사진을 발견했어요.
민준이는 잘 지내고 있을까? 초코는?
갑자기 너무 궁금해졌어요. 그래서 포스터를 붙였던 거예요. 지금 눈앞에 민준 씨가 서 있었어요.
민준 씨, 초코는 잘 있어요?
민준 씨가 핸드폰을 꺼냈어요. 사진 한 장을 보여줬어요. 늙은 초코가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.
열일곱 살까지 살았어요. 작년에 하늘나라 갔어요. 제 옆에서 계속 있었어요.
민준 씨가 계속 말했어요.
선생님, 초코 덕분에 제가 살았어요. 중학교 때 정말 힘들었거든요. 집에 가면 초코가 있어서 버텼어요. 초코가 아팠을 때 동물병원 갔는데요. 수의사 선생님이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때 결심했어요. 나도 동물 치료하는 사람 되자.
영희 씨가 놀랐어요.
혹시 지금?
민준 씨가 명함을 꺼냈어요.
네, 저 수의사예요. 여기서 십 분 거리에 병원 열었어요.
명함에 적힌 병원 이름을 보고 영희 씨는 울컥했어요. 초코 동물병원. 민준 씨가 말했어요.
병원 이름도 초코로 지었어요. 제 인생 바꿔준 친구니까요. 선생님, 저 오늘 선생님 모시러 왔어요. 병원 구경시켜드리고 싶어요.
영희 씨는 민준 씨를 따라갔어요. 병원은 깨끗하고 컸어요. 대기실 벽에 사진 한 장이 걸려 있었어요. 교복 입은 민준이가 초코를 안고 웃고 있는 사진이요. 민준 씨가 말했어요.
이 사진 기억나세요? 선생님이 찍어주셨잖아요. 민준아, 초코랑 사진 찍자 하시면서요.
영희 씨가 눈물을 닦았어요.
기억나지? 내가 초코 안고 처음 웃었을 때.
민준 씨가 병원 투어를 시켜줬어요. 진료실, 입원실, 수술실, 마지막으로 한 방을 열었어요.
여기는 특별한 공간이에요.
방 안에 열 마리 유기견이 있었어요.
매달 보호소에서 아픈 유기견 열 마리를 무료로 치료해요. 초코가 받은 사랑을 돌려주는 거예요.
영희 씨가 민준 씨 손을 잡았어요.
민준아, 내가 초코 구한 게 아니구나. 초코가 너를 구한 거지.
민준 씨가 고개를 끄덕였어요.
네, 선생님, 초코가 저 살렸어요.
이십 년 전 오만 원이 유기견 무료 병원이 됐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